하나님 아버지, 무지한 저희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로 저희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천국이 어떤 곳인지 지옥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내 자신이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죄와 사망에서 자유함을 주기 위하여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드리나이다. 주님 예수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생들에게 삶의 희망을 주시고 주님을 예배하는 거룩하고 참된 믿음과 마음을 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변에 가까운 가족들로부터 이웃 사람들 중에 지옥의 두려움을 모른 채 살아가고 있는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전도하며 교회로 인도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2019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세상에서 들리는 소리는 어렵고 힘들다는 소리만 들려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올 한 해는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때로는 선포하며 힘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2019년 우리 교회 표어가 예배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교회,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교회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기기 위하여 이 세상에 태어난 줄 믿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 자랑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예배와 전도에 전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만으로는 할 수가 없사오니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세계 경제와 무력 앞에서 대한민국이 사는 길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신들의 허물과 잘못을 철저히 회개하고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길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살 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은혜와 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최용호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드릴 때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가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눌린 자가 자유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루살렘 찬양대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돕고 섬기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